이재명! 이재명!
이거 여러분, 내가 얼마짜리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가격이 좀 남달라요. 대통령 오면 875원 받을 거고 이재명 야당 대표 오면 3,000원 받을 겁니다. 그런데 지나가시는 손님한테는 4,000원 받아요. 이거 떼오는데 2,000원 받아요. 자, 여러분 잘 아시겠죠? 앞으로는 1인 3표로 간다. 1, 3으로 갑니다. 아시겠죠? 그리고 여러분 부탁 하나. 우군이 많은 건 좋은데 아군이 많아야 됩니다. 의사결정을 신속하게 하고 한번 결정하면 이견이 있더라도 따를 수 있는 우리의 식구, 한솥밥 식구가 반드시 과반수를 하고 일당을 해야 됩니다. 우리가 야권이 숫자가 더 많아도 국회의장을 국민의힘이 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법사위원장만 그들이 가지고 있는데도 국회가 마비되는데 국회의장을 그들이 차지하면 국회가 개혁 입법을 할 수 있겠습니까?
없습니다.
국정을 감시할 수 있겠습니까?
없습니다.
일사불란하게 신속하게 의사결정하고 강력하게 개혁 입법 추진하고 국정의 후퇴 돼야 되고 민주당 단독으로 과반수를 차지해야 됩니다, 여러분. 그런데 여러분, 안타깝게도 우리가 한석이 아쉬운 이럴 때 세종갑 후보 한석이 정말로 중요하지만 갭투기하고 그래서 국민 실망시킨 것도 모자라서 당을 속이고 국민을 속여서 후보가 된 다음에 등록하면 어떻겠냐, 어떻게 할 거냐, 이런 걸 방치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맞습니다. 우리가 한석을 포기했으니 우리의 충정을 위해서 당의 입장보다 국민 눈높이를 생각하는 민주당의 충정을 생각해서 한석 이상을 여러분이 만들어 주십시오.
이재명! 이재명! 민주당!
민주당! 민주당!